인지 발달의 점검 신호는 다음과 같습니다. 6개월 이상 대상 연속성이 나타나지 않을 때, 3세의 소꿉놀이나 역할놀이를 하지 않을 때, 7세까지 수나 길이에 대한 보전 개념이 나타나지 않을 때와 4세 이후에도 간단한 서열화와 분류 능력이 없을 때는 인지 발달의 발달 점검 신호입니다. 아동의 인지 발달은 지식을 습득하고 이해하는 중요한 정신활동입니다. 지능은 인지 과정의 일부로 문제를 해결하고 환경에 적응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번에는 아이들이 성장하면서 나타나는 인지발달 단계와 주의해야 할 발달 점검 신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2세까지는 감각운동기로 아기가 신체 행동을 통해 세상을 배웁니다. 잡기, 빨기, 밟기 같은 활동을 통해 환경과 상호작용합니다. 이 과정에서 대상 연속성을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 장난감을 숨긴 뒤 다시 보여주는 놀이를 통해 아기는 물체가 보이지 않아도 여전히 존재한다는 개념을 배우게 됩니다. 2세에서 7세의 아동은 상징적 사고를 시작하며 언어를 사용해 사고합니다. 그러나 자기 중심적 사고가 강하고 논리적 사고는 부족합니다. 자기 중심적 사고는 다른 사람의 관점을 이해하지 못하고 자신의 관점이 전부라고 생각합니다. 이 시기의 아동은 이와 같이 세 개의 산 건너편에 있는 다른 사람이 자신과 다른 모습의 산을 본다는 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건너편에 있는 사람도 자신과 같은 산의 모습을 본다고 생각합니다. 7세에서 12세 초등학생 시기의 아동은 논리적 사고와 더불어 구체적인 문제 해결 능력을 보입니다. 물리적 세계를 이해하면서 분류와 서열화 능력이 발달합니다. 12세 이상의 중학생이 되면 추상적이고 체계적인 사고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자유와 정의 같은 개념을 이해하고 가설을 세우고 이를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이 발달합니다.